오늘 최소공배수 문제 구 번, 십 번 한번 문제 풀어보자. 구 번. 구 번. 사로 나누면 뭐가 남아?
삼,
삼이 남고, 또 육으로 나누면 몇이 남아?
오,
오가 남고, 또 칠로 나누면 육이 남고.
육.
그랬을 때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자연수, 요거를 잘 봐봐. 어떻게도 생각할 줄 알아야 되냐면, 사로 나누면 삼이 남는다는 얘기는 봐봐, 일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겠냐 이거야. 야, 한번 예를 들어볼게. 사로 나누면 삼이 남는다는 얘기는 삼도 되고 뭐도 돼? 칠도 되고 또 뭐도 돼? 십일도 되고 요런 식으로 나가는 거지. 그럼 얘는 숫자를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 사 엔 빼기 일이라는 숫자로 바꿔줄 수 있지 않냐 이거지. 이해 가니?
N은 뭐예요?
그러니까 n 뭐 미지수야. n은 자연수. <laughs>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 오케이? 요거는 선생님이 일단 일방적 한번 잡아본 거야. 네, 봐봐. 요 두 번째 육, 육으로 나누면 오가 남는다. 얘는 어떻게 되니? 오도 되고 십일도 되고 십칠도 되고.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나가는 숫자지? 이해 가?
네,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문자로 네가 변형을 하면 육 케이 빼기 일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냐 이거지. 또 k는 뭐예요? k는 자연수. 일부터 들어가면 되잖아. 맞아?
네,
음. 그리고 칠. 야, 칠로 나눴는데 육이 남는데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육, 십삼, 이십 이렇게 되지? 칠로 나눠봐. 육 남고 육 남잖아. 맞아?
네,
그럼 얘는 또 어떻게 쓸 수 있어? 칠씩 늘어가. 칠 엘 빼기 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역시 L은 자연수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이거야. 잘 봐. 사로 나눴을 때, 육으로 나눴을 때, 칠로 나눴을 때 어떻게 돼? 하나씩 부족하기만 하면 되겠지. 이해가? 다시 말해서 얘는 빼기 일 이거 생각하지 말고 사와 육과 칠의 최소 공배수를 구한 다음에 빼기 일을 하면 되지 않겠냐 이거지. 요거 이해 갈까?
네, 음,
진짜 이해가?
그래서 얘 봐봐. 사의 배수로 가는데 얘가 하나가 부족해. 육의 배수로 가는데 하나가 부족해. 나봐, 앞에 봐. 칠의, 칠의 배수로 가는데 하나가 부족해. 그 얘기는 뭐야? 사랑 육과 칠의 최소 공배수. 그러니까 공배수를 구한 다음에, 근데 가장 작은 수를 구하려니까 공배수는 공배수인데 어떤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한 다음에 뭐만 해주면 돼? 빼기 일만. 이해가? 어, 그래서 사와 육과 칠의 공배수를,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거야. 이, 삼, 칠. 요거 서로 소지? 이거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이, 사, 삼, 십이 곱하기 칠이니까 최소 공배수 몇이 나와? 팔십사가 나오겠다 이거야. 근데 어떻게 돼? 하나씩 모자라야 돼. 맞아 안 맞아? 하나씩 모자라야 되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는 여기에다 뭐를 해줘야 돼? 일을 빼주면 되겠지. 따라서 뭐야 답은? 답은 팔십삼이 정답이 되겠다. 한번 사로 나눠봐. 삼 남네. 삼 남네. 야, 육으로 나눠봐. 그럼 어떻게 돼? 오 남네. 칠로 나눠봐. 육 남네. 이해 갈까 우리 친구? 음. 그래서 답은 팔십삼 이렇게 되는 거야. 야, 그러면 그러면 십 번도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십 번은 어떻게 해? 잠깐 시간 줘서 한번 풀어보고 안 되면 또 풀어주더라도 한번 네가 한번 해볼래?
음.
똑같은 유형의 문제잖아.